안녕하세요. 제이월드룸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로 뭘 만들 거냐면 아까 전에 영상을 찍었고 오늘 연속으로 또 찍는 거예요. 오늘은 팽이를 만들 건데 미니 버전 팽이에요. 바로 엑스칼리버 레귤루스인데, 엑스칼리버면 베이블레이드에 나오는 지크 엑스칼리버나 제노 엑스칼리버고 레귤루스는 쉘터 레귤루스를 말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일단 색은, 여기 전체 색은 레귤루스의 색을 뜻했고, 여기 손잡이와 칼은 음 뭐지? 엑스칼리버를 뜻한 거예요. 엑스칼리버의 옆에 노란색 부분을 딱 뾰족한 걸로 세모 모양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 갈색 부분은 돌릴 때 좀 멋있다고 엑스칼리버가 어택형 때문에, 어택형이기 때문에 무게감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이, 이, 이런 걸 낀 거예요. 그럼 바로 오늘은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랜만이니까 잘 봐주세요. 분리하겠습니다. 재료비, 재료가 조금이라서 쉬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좀 오래 걸려서요. 다 됐습니다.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살짝 덩어리로 뭉친 것만 일단 해봤는데, 이 검은색 네모판 한 개, 그리고, 그리고 이 크리스탈, 크리스탈 반짝이, 반짝이를 얘까지 더해서 한 개 하고, 이 네모판 한 개, 이 곱하기 이짜리를 한 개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 동그라미는 세 개 아시죠? 그리고 이 회색 블록은 두 개, 하얀색 소드와 손잡이를 만들어줄 거 하얀색을 두 개 준비합니다. 저는, 저는 좀 차가운 얼음의 색을 통해서 차가운 하얀색으로 했어요. 그리고 여기 다이아색 세모와 여기 원래 블레이드 얘만 하려 했는데 분리해서 보여줄게요. 이렇게 된 망치처럼, 한쪽이 망치처럼 생긴 것을 딱 이렇게, 잠깐만요.
큰 부분이 위로 가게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 황금색 동그라미가 있는데 그것은 이렇게 네 개를, 네 개를 준비하시고, 아까 설명했던 이 갈, 아니, 이 회색 같은, 진한 회색 같은 거는 두 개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아까 이것은 노란색을 끼, 끼게 할 수 있는 장치예요. 두 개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건 드라이버를 지금 딱 만든 건데, 빨간색 세 개 중에서 가운데는 회색, 회색 판을 준비해 껴서 이렇게 삼 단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엑스칼리버처럼 무게를 딱 다르게 할 수 있는 게 블록이 있는데 두 개를 준비하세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두 개. 아, 황금 동그라미 다섯 개, 아니 네 개였고요. 드라이버에 딱 이 맨들맨들한 거 한 개, 그리고 노란색에 끼울 거 두 개 준비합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두 개 준비하고, 이 파란색은 꾸며주는 거예요. 꾸며주는 가운데. 그리고 이거는 소드예요. 소드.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 개. 그리고 그 쉘터 레귤루스에 뜻하는 노란색 이 세모를 이렇게 생긴 거 두 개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건 보석처럼 생긴 거 하나. 그리고 이런 거는 레이어에 끼워줄 거예요. 꾸미는 것처럼. 그럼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검은색 가운데다가 아까 설명했던 이것을 이렇게 끼워주시고, <clears throat> 여기 하얀색 손잡이와 소드를 붙일 수 있게 하고, 가운데 이 파란색을 붙인 다음에 여기 소드를 이렇게 합니다. 그럼 일단 소드가 완성되고, 거기에 음, 또 여기 있잖아요. 이 손잡이를 위에 붙인 다음에 옆에서 보시면 얘는 이 단인데 얘는 일 단이니까 그 위에 아까 꾸며준다 했던 이 네모, 네모를 딱 위에 붙여줍니다. 그리고 밑에는 그냥 이걸 드라이버를 끼고 만들었고요. 여기 하나, 둘, 하나, 여기 이런 네모를 바로 여기 붙이지 말고 위에만 두 이렇게 위에 이렇게 두 개를 끼워주십니다. 그리고 이 황금색 동그라미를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개 붙여줍니다. 그리고 이걸 있잖아요. 이렇게 생긴 거 한, 한 두 개를 소드와 가깝게 붙여주세요. 어때요? 살짝 이제 엑스칼리버와 레귤루스의 색이 나타나고 있죠? 그리고 여기 하나, 둘, 셋 남은 거는 이걸로 딱 맞을 수 있게 옆으로 이렇게 끼워줍니다. 두 개. 그리고 여기 옆에가 남잖아요. 얘네들을 일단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낍니다. 잠깐만요. 이게 좀 뻑뻑해서 여기 옆에 칸에 네, 이걸 껴주셔야 되는데 하나 얘를 잠깐만요. 얘를 찾았는데 안 보여서 비슷한 얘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이걸 있잖아요. 얘, 이렇게 낀 다음에 가운데로 해주시고 얘는 딱 없기 때문에 옆을 잘 보시고 맞춰줍니다. 세모는 얘랑 똑같이 위로, 위 방향을 보게 해주시고 다 끼면 이제 완성이에요. <clears throat> 어때요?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거울 슛! 어때요? 멋지죠? 제월드룸, 제월드룸이었습니다. 빠이빠이!